네, 어제 총상을 입고 귀순한 북한 병사가 군사분계선을 넘는 긴박한 상황이 추가로 확인됐습니다. 북한 병사는 군용 차량을 타고 북한군 초소 바로 앞까지 돌진을 했고 추격자들의 총격을 피해서 다름 아닌 우리 군 초소 건물에 몸을 숨겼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좀 더 자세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강정규 기자.
네, 국방부입니다.
예, 어제 북한군 병사 탈주 과정에서 북한군의 총격이 있었는데요. 알려진 것보다 지금 상황이 더 긴박했던 것 같군요.
네, 그렇습니다. 판문점 공동경비구역을 관할하는 유엔군 사령부를 통해 어제 북한군의 귀순 상황에 대한 추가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
유엔사는 당시 상황실에서 씨씨티비 화면으로 귀순하고 있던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먼저, 먼저 어제 오후 세 시 십사 분쯤 북한의 군용 차량 한 대가 군사분계선에서 가장 가까운 북한군 초소로 돌진하는 정황이 포착과 초소 인근의 도랑에 빠지면서 멈춰섰고 북한군 한 명이 차에서 내려 도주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뒤엔 추격조가 쫓아와서 무차별 총격을 가했는데요. 여러 발이었다고 밝혔지만 유엔사는 무려 사십여 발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렇군요.
유엔사는 현재 씨씨티비 화면의 공개 여부를 검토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총격을 피해서 북한 병사가 몸을 숨긴 곳이 다름 아닌 우리 초병들이 근무하던 초소 밑이었다면서요.
네, 한마디로 등잔 밑이 어두웠던 상황으로 파악됩니다.
예.
오늘 오전 유엔사에서 낸 보도자료를 보면 북한군 병사는 총격을 피해 공동경비구역 남쪽 건물을 활용해 엄폐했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이 건물이 바로 군사분계선 바로 남쪽에 있는 우리 군 초소였습니다. 군사분계선 남쪽 오십 미터 지점이었고요. 판문점 자유의 집 서쪽에 있는 위치입니다. 초소 위층에는 제이에스에이 경계 초병들이 당시 근무 중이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아, 유엔사 보도자료에 나타난 이 군사분계선을 넘은 시간, 어제 오후 세 시 십오 분쯤입니다. 그런데 우리 군이 초병을 발견한 시각은 어제 오후 세 시 삼십일 분입니다.
예.
우리 군은 초소 주변 낙엽 같은 것에 이렇게 덮여 있었다고, 북한군 병사가 낙엽에 덮여 있어서 좀 발견이 늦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했는데 약 십오 분 정도의 격차가 있습니다.
예.
아, 유엔사 설명에 따르면 이 씨씨티비 화면을 통해 나타난 북한군 병사가 아, 최종적으로 쓰러진 지점, 그것의 실제 장소를 찾는데 그 정도 시간이 소요됐다는 설명인데요.
예.
어, 이 북한군, 쓰러져 있는 북한군 병사를 발견하고 이 포복을, 포복 자세로 북한 귀순 병사에게 접근해서 안전지대로 무사히 데리고 왔습니다. 이때가 세 시 대응 사격이나 교전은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후 이 병사는 유엔사 헬기를 통해 병원으로 후송이 됐습니다.
십오 분 정도 발견을 못하고 있었던 상태다, 이런 얘기인데 지금 이 북한 병사 수술을 했는데 몸 상태는 어떻습니까?
네, 이 북한 병사는 경기도 수원 아주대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소말리아 해적에 납치됐던 사모 주올리오 석해균 선장을 치료했던 이국종 교수가 어제 집도를 했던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어제 큰 수술을 마쳐서 큰 고비는 넘긴 상태지만 여전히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폐와 복부 등에 대여섯 발의 총상을 입었고 추가 수술이 필요한 상태로 알려졌는데요. 이국종 교수는 이 상태를 봐서 빨라도 내일이나 모레쯤은 돼야 추가 수술을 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예, 한 대여섯 발은 넘어요.
총상, 총알은 다 지금 제거된 상태인가요?
아니요, 아직 몇 개 남아 있어요.
아, 총알이 아직 몇 개 더 남아있는 상황, 추가 수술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치료가 끝나고 뭐 의식이 돌아와야 이루어질 수 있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북한군 병사 현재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받고 있고요.
예.
무의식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추가 이번 주 안에 조사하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 북한군 병사는 귀순 당시이고 외관상 이십 대 초반의 남성으로 보인다는 것이 현재까지 알려진 전부입니다.
예.
현재 아주대 병원에는 그 유엔사 관계자들과 정보기관 요원들이 나와서 실시간으로 상황, 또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경찰이 병원 주변을 삼엄히 경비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 자, 강, 예. 자, 강정규 기자, 북한 병사가 이렇게 판문점을 통해서 귀순한 것 굉장히 이례적인 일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화면을 통해서 보시는 것처럼 판문점은 남북 양측이 바닥에 그려진 선 하나를 사이에 두고 마주보고 있는 곳입니다. 따라서 북한군은 노동당이나 북한 군부의 고위직 자녀 혹은 사상적으로 검증이 충분히 된 인원을 주로 이곳에 배치를 하게 되는데요. 따라서 이번에 탈주한 북한 병사의 신원과 귀순 동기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판문점을 통해 북한군 병사가 귀순한 사례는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에 북한군 장교 한 명, 그리고 이천칠 년 구월에 병사 한 명이 판문점 제이에스에이를 통해 귀순을 한 적이 있는데요.
예.
이런 것까지 합치면 이번이 세 번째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자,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통일외교부 강정규 기자였습니다.